안녕하세요, Dek Kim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고 어제 영상도 남겼지만 오늘 좀 더 clear하게 어, 생각을 좀 정리하면서 음, 더 좀 굳어진 어, 굳어진 마인드를 공유 드리려고 그래요. 좀 더 어, 결정을 내릴 시간이 왔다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뭐 크게 바뀐 건 없어요. 포트폴리오는 especially tech, 지금 tech 위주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tech 주식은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좀 빠질 거다. 왜냐면 빌려준 돈을 아니면 돈을 빌리기에는 그 비즈니스를 expand, expand 시키기, 확장시키기에는 지금 문제가 좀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출 받을 때 돈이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것 때문에 지금 성장주들이 많이 공격을 받고 있고, 그리고 성장주의 어, 하이라이트 되는 애들이 지금 뭐 펠로톤이 뭐 성장주라고 하기에는 성장주라고 할 수 있죠. 어, 상당히 많이 올랐었는데 오십 불 정도까지 갔었는데 지금 이제 이십칠 불까지 내려갔으니까 아이피오 가격 대비해서 더 내려간 이 시점에 이제 중소형주도 많이 많이 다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마이크로소프트랑 아마존도 지금 에프티씨한테 얘기를 많이 좀 걸리고 있어요. 어, 좀 그러니까 F, 그 마, 마이크로소프트랑 그리고 아마존이 최근에 많은 deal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나게 많은 acquisition을 했고 어, deal들이 있었고, 십 년 동안 보면 가장 높은 어, 그 total 가격도 봐도 가격도 봐도 그리고 그 사이즈도 봐도 한 건수를 봐도 상당히 많이 했고, 둘 다 한 이십, 스물한 건? 어, 아마존은 아마 아마존은 이천십칠 년에 그 어디였지? 어, 슈퍼마켓 하나, 슈퍼마켓 체인 하나 사는데 그때 가장 많은 돈을 썼고요. 그때는 그때 하나 그거 하나 사는데 월마트죠. 월마트 하나 사는데 한 thirteen billion 달러 정도 나왔으니까 십삼조 원, 십사조 원 정도 나왔으니까 그때에 그 한 deal이 그렇게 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거 하나 빼면 어, 아마존도 전체적으로 가장 많은 deal을 한 두 번째로 많이 했죠. 십 년, 최근 십 년에. 그래서 에프티씨가 요즘에는 이 monopoly를 좀 경계할 거다라고 하고 있고, 그 경계한다는 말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어, big tech들이 좀 더 엑셀을 밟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밟은 것 같아서. 근데 이게 좋다 안 좋다라고 평가하기 전에는 확실히 어, 정부 차원에서 많은 어, 그 중소기업들이 잘 될 수 있는 아니면 경쟁을 할 수 있는 이런 environment를 만들어 주려고 하고, 어, big tech이라고 되는 뭐 어, big tech이라고 분류되는 어, 친구들은 좀 더 어, regulation을 많이 받고 정부에서 많은 어, 철퇴를 내리는, 철퇴까지는 아니지만 정부에서 좀 목줄을 목을 조이는 이런 상황을 지금 가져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tech는 좀 힘들 것 같고, 어, tech가 힘들면 물론 저는 이제 가장 좋은 highest preference는 tech죠. 테크랑 성장주가 가장 마음에 들긴 한데 여기에서 이제 초이스가 테크 비중을 아예 그냥 빼던가 아니면 좀 줄여가지고 그냥 cash position을 가지고 있던가 아니면 어, 테크 비중을 줄이고 좀 다른 주식에 들어가서 앉아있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이 생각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어, 여기에서 계속 bottom을 도착했다, 지금 바닥에 도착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전체적인 주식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테크를 좀 제외한 다른 주식들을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다른 주식들은 좀 이제 어, bottom 아니면 더 떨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어, bottom을 찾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되고 있는데 테크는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모든 거를 좀 고르기 전에 고르기 전에 지금 현재 시간은 내가 지금 다른 종목을 고르지 않고 아직 어 뭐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뭐 agricultural도 보고 있고 지금 뭐 음식 같은 데도 지금 투자하려고 지금 어 슬슬 이제 종목들도 저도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종목은 공유 안 해드리잖아요. 공개 안 하고 뭐 어 물론 전에 좋았던 종목들 막 analy, 어, analyze 하고 했는데 어, analyze 하는 것보다 지금은 전체적인 마켓 시츄에이션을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서 마켓 시츄에이션을 보면서 어, 내가 들어가고 싶은 종목들을 지금 두루두루 돌, 돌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어, 지금 여기 채널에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테크 주식 많이 투자하실 텐데 어, 신, 신재생주, 신, 신, 신성장주라고 해야 되나요? 성장주랑 어, 이브이 쪽은 아직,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이브이 쪽은 거의 어, 계속 사람들이 이제 도입을 하고 있으니까 테슬라라는 메인 플레이어가 가장 좀 잘 살고 있고 잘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 확실히 이 늘려나간다, revenue가 늘려나가고 세일즈가 늘려나가는 게 보이잖아요. 테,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테슬라는 저는 어, 계속 안전하게 그렇게 큰 문제 없이 그냥 꾹, 꾹 가지고 있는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가지고 있는데 어, 다른 좀 이제 성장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아직 성장이 많이 남은 이런 주식들, especially tech 주식들, 그리고 성장이라고 평가되는 주식들 같이 합치면 이제 거기에서 어, 더 힘든 이런 주식들인데 네, 현재 이런 주식들은 살짝 피하는 게 아니면 비중을 감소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런 주식들은 지금 감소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뭐 Affirm도 그렇고 Matterport도 그렇고 어, 최근에 들어가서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이 종목들은 어, 비중을 감소하고 그리고 뭐 전에 말했던 주미아도 당, 당연히 어, 많이 떨어졌고 한 지금 팔 불까지 떨어졌는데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원래 십이 불에 버티나라고 생각했는데 어, 주미아도 지금 어, 뭐 아프리카랑 이런 쪽에서도 아직은 이 일 분기에 좀 잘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분기 result 나오기 전에 좀 들어갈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저는 어, 들어갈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어, 이런 주식이 타이밍 맞게 들어와가지고 요번 올해는 타이밍 싸움을 좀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earnings, 어, 좀 잘 나올, earnings가 잘 나올 것 같은 회사들은 이제 좀 포진하고 있다가, 그래서 이제 잘 나왔다 그러면 그 단기적으로 뭐 하루 이틀 <laughs> 사이로 뭐 먹고 도망 나오던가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한 미리 들어가서 있던가. 근데 이 미리 들어가서 있는 게 지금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빅테크들이랑 그리고 테슬라랑 요번 주에 earnings가 다 실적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실적이 어, 단기간, 단기적으로는 이게 어, 실적이 나왔다 그래도 upside가 나올 수 있는지 이것도 어, 고민이 되고 있고, 에프오엠씨의 결과가 어, 한 두 시, 미국 시간에 두 시 정도 나오나? 한국 시간으로 새벽 네 시에 이제 어, 목요일 날, 한국 시간은 목요일 날 새벽 네 시, 미국 시간으로는 어, 수요일 날에 나와가지고 이제 오후장부터 이제 슬슬 얘기할 텐데, 물론 오전 오후장에 어, 쉬는 시간 없으니까, 뭐 일본은 점심시간이 있어도 뭐 미국은 점심시간이 없으니까, 하여튼 이 에프오엠씨의 얘기가 나오면 테슬라가 그 다음에 아무리 좋게 얘기해도 크게 upside는 없지 않을까? 근데 다, 다만 에프오엠씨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좀 버텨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는 뭐 너무 뺀다, 어, 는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보유? 저는 지금 홀드하는 그런 입장을 유지할 거고, 어, 나머지 주식들은 슬슬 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일요일이랑 생각이 별로 차이가 없어요. 테크 주식들은 좀 빼놓고, 그러니까 뺀다는 게 과격하게 지금 백 퍼센트를 다 빼는 게 아니라 계속 차츰차츰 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정도로 계속 빼면서 포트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거기에서, 어, 빨리는 안 도, 안 넣을 거예요. 한 거기 있는 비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안, 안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이미 투자된, 지금은 이제 포션이 계속 줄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포션에 따라서 이제 다를 건데, 왜냐면 계속 이제 빼고 있으니까 만약에 올라간다고 생각되면 여기에서 뭐 백 퍼센트를 넣는 게 아니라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좀 투자하면서 점점 더 이제 보완하면서 이제, 어, 성장할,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를 좀 발을 담그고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는 확실히 어, 계속, 어, 전주부터 두려움이 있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여러분들도 많이 두려워하실 것 같은데 저도 포함해서 지금 투자하는데 많은, 어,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이 투자가 왜 이렇게, 어, 장이 빠지는지, 왜 이렇게 무섭게 장이 빠지는지, 어, 아직은 무서, 무서운 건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어, 무서운 거는 여기서 더 떨어지면 이제 진짜 무서운 상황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아직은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어, 현재는 너무, 어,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가는, 어, 무서운 상황이 나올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펠로톤, 아, 펠로톤 아니라 팔란티어도 가지고 있는데, 팔란티어도 저는 이제, 어, 슬슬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뭐 예전에 투자한 뭐 십팔 불 대비해 가지고는 많이 빠졌지만, 어, 이제 그거를 좀 정산, 청산하면서 이제 뭐 마이너스 받아도 이제 더 큰 마이너스를 피하기 위해서 저희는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지금 뭐 인버스를 투자할까 생각도 있는데 인버스는 계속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러면 아, 나는 인버스를 투자를 안 선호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고 그냥 생각을 해가지고, 물론 투자할 수도 있는데 인버스는 투자 안 하는 게 저랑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무, 아무리 이제 인버스로 헤지한다 그래도 어, 깔끔하게 인버스는 생각 안 하고 아예 뺄 거면 더 빼지 인버스는 투자 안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현재는 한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 뭐 지금 인플레이션이랑 뭐 ten, 어, 일드가 지금 ten year treasury yield가 지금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유럽에서도 지금 추가적으로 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모든 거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이씨비에서, European Central Bank에서. 그러니까 뭐 이런 상황이 아직 클리어하지 않은 상황을 좀 더 봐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먹을 게 없어진다라는, 원래 팬데믹이 시작했을 때 미국인들은 가장 이제 시작하는 게 만약에 어, 뭐, 어, 사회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food, food shortage가, food shortage, 그러니까 음, 식재, 식자료가 shortage가 있다, 이런 게 expect가 되면 뭐 허리케인이 온다 이런, 어, 게 있, 이런 생각이 있으면 가장 많이 사는 게 뭐 두루마리 휴지잖아요, 미국인들이. 어, 물론 미국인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런 그냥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 현재 지금 이런 상황들이, 그러니까 뭐 shortage, 그러니까 줄어드는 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는 어, 데일리한 라이프에서 그 일반 평생 생활, 평생 생활? 평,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생활에서, 일반 생활 환경에서 이런 것들이 shortage가 슬슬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좀 시-, 재료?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어, 가지고 있는, 물론 월마트 이런 데는 아니지만, 어, 재료들을 팔고 아니면 또 이렇게 소싱을 잘하는, 아니면 뭐 선물에 직접 투자, 투자할 것도 고려하고 있는데, 뭐 이거는 많은 앵글에서 봐야 되겠지만, 네, 뭐 현재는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마트들이랑 이런 데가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아니면 agriculture, 그 완전 baseline, base level에서는 못 투자하잖아요. 어, 왜냐면 그런 데는 상장이 안 돼 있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뭐 가장 밑에 있는, 어, 가장 기본 단계에 있는 그런 회사들, 뭐 이게 벼를 자라고 뭐 fertilizer 제공하고 뭐 이런 회사들은 상장 안 돼 있는 회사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회사들은 주로 오래오래, 어, 이제, 어, 패밀리 기업으로 많이 커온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미국이랑 유럽에 몇 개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투자하기에는 아직 좀 힘들기 때문에 음, 다른 기업을, 비슷한 기업들을 어떻게 투자할 수 있나 이런 거를 지금 저는 고려하는 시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투자할 때 뭐 고민이 많이 되실 건데 뭐, 아, 한 편하게 한번 생각의 나래를 펼쳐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지금 이렇게 장이 불안정하고, 어, 어떻게 갈지 모를 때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상상을 펼치고 그 상상에 따라서 결정을 짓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결정이 틀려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틀려도 돼요. 다만 그 틀릴 때 내가 다시 재기할 수 있을 정도로 틀려야 돼요. 네, 그냥 확 틀려가지고 내가 재기불능하게 지금 어, 너무 risky한 투자를 해가지고 재기불능할 정도로 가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는 오래 이 게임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성장하려고, 오랫동안 뭐 내가 짧게 보고 지금 실패하고 짧게 보고 그리고 뭐 기-, 길게 본다 그래도 짧게 보고 실패하고 그 두려움에, 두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를 더 못하고 막 이럴 수 있는데, 뭐 갑자기 매도하고 매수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결국에는 우리 골은 오랫동안 투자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틀려도 돼요. 지금은 아예 배우는 입장이니까. 근데 좋은 습관들을 우리가 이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좋은 멘트를 하나 봤는데, 어, <clears throat> clarity, 그러니까 총명은 컨트롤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내 행동들을 좀 컨트롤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직접적으로 좀 컨트롤해야지, 내가 이, 내가 투자하는 이 행동, 내가 매매하는 이 행동 뒤에 뭐가 있나 라고 본 다음에 그거를, 어, 정리를 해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결정을 내렸고 어떻게 결정을 내렸으니까, 어, 다음에 있을 때는 뭐 이, 이 지금 현재 행동이 틀렸으니까 다음 방향을 좀 바꿔서, 어, 나아가자. 방향을 좀 돌려서 나아가자. 그러니까 배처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항해를 할 때 내가, 어, 지금 현재는 이랬으니까 좀 다른 방향으로 하고 또 다음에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그래서 최적화된 루트를 매, 매일 찾는 거잖아요. 최적화된 스팟도 찾고. 그러니까 뭐 고기잡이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는데, 네, 그러니까 음, 너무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다 길게 길게 보시고, 물론 우리가 아무리 길게 본다 그래도 액션이 나오는 건 단기적으로 액션이 나올 수 있어요. 저도 당연히 그러고요. 저도 초보 투자자니까. 근데 지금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 결론은 이제 길게 가야 되고 나중을 봐야 되니까 지금 제발, 어, <laughs> 재기불능할 정도로 무리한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 영상은 여기에서, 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투자가 특별히 힘들고 이제 추워지는, 어, 계좌가 추워지는 파란색 계좌가 이제 된 지 며칠 된 것 같은데, 음, 한 오랫동안 파란색 계좌인 것 같은데, 다들 이런 거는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로 인해 가지고 내 계좌가 파라니까 내가 여기에서 아무것도 안 할 거야는 안 하시, 그냥 나는 길게 길게 매달 투자하면서 그냥 편하게 투자하실, 투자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 월별 투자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길게, 물론 저는, 어, 주식 전문 투자자가 아니니까 이거는, 어, 제 개인 의견입니다. 개인 의견 때문에 본인의 생각을 따라서 해야 되는데, 일단 네, 최대한 보수적이게, 최대한 방어적이게, 최대한 안전하게, 그리고 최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게 이런 멘탈을 가지고 어, 좀 더 안전하게 투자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초, 결국에는 우리는 초보자예요. 우리가 뭘 안다고, 우리가 어, 돈을 잃었다고 화를, 화를 내면 안 돼요. 우리가 돈을 내면 그거를 더 잘할 방법을 강구하는 그 mentality를 가져야 되지. 현재 내가 이걸 잘못했어. 그럼 여기에 내가 돈을 더 넣어가지고 이 이거를 마이너스를 좀 없애려고 노력을 할 거야 라면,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기업이 내가 처음에 펀더멘털 투자하는 거랑 맞나? 내가 지금 장 분위기가 안 좋을 거면 장 방향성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사람인가? 반응을 하지 않을 건가? 이런 것도 다 고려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아니 제대로 된이 맞다 틀리다가 없는 거예요. 어, 본인이 만족할 만한 결론을 내리면서 어, 이, 이 좀 불안불안한 시기, 그리고 마음이 중심이 안 잡히는 이 시기를 본인을 믿고 그리고 안전하게 최대한 어, 투자하시면 음, 나중에 몇 년 지나서 아, 내가 그래도 안전하게 투자하길 잘했다. 그래도 내가 내 위험할 때 내 에셋을 보호하길 잘했다. 지금은 upside를 많이 먹는 것보다 어, upside를 많이 고려하는 것보다 어, downside를 방어하는 게 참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요번 영상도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k Kim이었습니다.